Leaving you when you don't want you.
우리는 지난 시간에 직육면체가 어떤 도형인지 그리고 직육면체가 어떠한 구성 요소들로 이루어져 있는지에 대해서 공부해 봤어요. 오늘 이 시간에는 직육면체가 가지고 있는 성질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그 성질에 대해서 잘 이해하기 위해서는 여기 있는 평행이라는 개념에 대해 알고 있어야 하는 거예요. 선생님이 두 개의 직선 그리고 이렇게 두 개의 직선을 그려보았어요. 이 각각의 두 개의 직선들은 평행의 관계에 있다고 얘기할 수 있어요. 평행이란 무엇일까요? 여기 있는 직선들을 무한대로 쫙 늘려보아도 절대로 만나지 않아요. 이 두 개의 직선도 마찬가지예요. 아무리 길게 쭉 늘려도 끝까지 만나지 않는 거예요. 이처럼 아무리 늘려도 만나지 않을 경우에 두 개의 한 쌍의 직선은 평행의 관계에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것이죠. 꼭 직선만 평행의 관계에 있는 것이 아니에요. 직육면체 안에서도 평행의 관계에 있는 것이 있다고 해요. 같이 한번 살펴볼까요? 직육면체에서 마주보고 있는 면을 색칠하라고 한다면 이렇게 색칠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이 색칠한 면을 밑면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요. 이 밑면이라는 것은 아무리 늘려도 앞에서 본 직선들처럼 끝까지 넓게 늘려도 절대 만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그림과 같이 직육면체에서 색칠한 두 면처럼 계속 늘려도 만나지 않는 두 면을 서로 우리가 평행하다고 얘기할 수 있는 거고요. 이렇게 평행한 관계에 있는 두 면을 우리는 밑면이라고 부르기로 약속한 것이죠. 즉, 이와 같이 색칠한 두 면이 밑면이 되는 거예요. 선생님, 그럼 여기 있는 직육면체에서는 이 한 쌍만 밑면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는 건가요? 아니에요. 밑면은 한 가지로 고정된 것이 아니에요. 어느 한 면을 밑면이라고 지정한다면 나머지 그 면과 평행한 관계에 있는 마주보고 있는 면이 밑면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것이죠. 바로 이렇게요. 이쪽에 있는 면을 밑면으로 지정하면 그 마주보고 있는 평행한 나머지 다른 한 면이 밑면이 되는 것이고요. 이와 같은 밑면의 관계도 존재하고 있는 것이죠.
즉 이처럼 직육면체에서는요, 총 6개의 면이 있잖아요. 그 중에서 마주보고 있는 면, 즉 평행한 면이 세 쌍이 있고 이 세 쌍의 면이 각각 밑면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직육면체 안에서는 한 쌍의 밑면이 있는 것이 아니라 세 쌍의 밑면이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세요. 이번에는 직육면체에서 서로 만나는 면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아볼까요? 마주보고 있는 면이 아니라 만나고 있는 면이요. 만나는 면의 관계에 대해서 알아보기 위해서 선생님이 이렇게 직각자 3개를 만나도록 놓아 보았어요. 삼각자, 직각자 3개를 그림과 같이 놓았을 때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이 있죠. 바로 면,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여기 있는 면이 되겠죠. 이 면과 면, 디귿, 시옷, 이응, 리을, 즉 여기 있는 면이 되겠군요. 어떤 관계에 있다고 얘기할 수 있죠? 삼각자 두 개가 수직으로 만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두 면이 수직의 관계에 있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는 거예요. 즉 직육면체에서 여기 분홍색으로 색칠된 면을 우리가 밑면이라고 한다면 밑면과 수직으로 만나는 나머지 면들을 이 직육면체의 옆면이라고 부르기로 약속한 거예요. 그럼 문제를 풀면서 한번 답을 찾아보도록 할까요? 색칠한 면과 평행한 면을 찾아보라고 했군요. 마주보고 있는 면을 찾아서 답을 써주면 되겠죠. 그럼 색칠한 면과 평행한 면, 마주보고 있는 면을 찾아준다면 면, 기역, 니은, 디귿, 리을이라고 써주면 되겠군요. 면, 기역, 니은, 디귿, 리을이라고 써주면 되겠네요. 두 번째 문제도 볼까요? 직육면체에서 서로 평행한 면이 모두 몇 쌍이냐고 묻고 있어요. 즉, 밑면에 관계에 있는 면들이 모두 몇 쌍인지 묻고 있으므로 한 쌍, 그리고 두 쌍, 세 쌍이 있는 것이죠. 즉, 세 쌍이라고 답을 써줄 수가 있겠네요. 마지막 한 문제도 풀어볼까요? 색칠한 면과 수직인 면이라고 했어요. 삼각자를 세웠을 때를 잘 생각해 보면 되겠죠. 마주보고 있는 평행의 관계에 있는 같은 밑면을 제외하고 나머지 4개의 면이 수직인 면이 되는 거예요. 이러한 면들을 무엇이라고 한다고요? 옆면이라고 한다고요. 옆면 4개를 찾아서 한번 써주도록 합시다. 색칠한 면과 수직인 면은 우선 면, 니은, 비읍, 시옷, 디귿이 있겠네요. 면, 니은, 비읍, 시옷, 디귿. 두 번째 수직인 면은 어떤 것들이 있나요? 면, 디귿, 시옷, 이응, 리을이 있겠군요. 면, 디귿, 시옷, 이응, 리을. 세 번째는 저 뒤쪽에 있는 면, 기역, 미음, 이응, 리을이 있겠죠. 우리 친구들이 답을 직접 써주면 되겠네요. 마지막 하나 남아있죠? 자, 이쪽에 있는 면은 면, 니은, 기역, 니은, 비읍, 미음이라고 총 4개의 옆면을 찾아서 앞에 면이라는 말을 꼭 붙여서 답을 써주면 되는 거예요. 직육면체에서 서로 마주보고 있어서 아무리 늘려도 만나지 않는 평행의 관계에 있는 면을 밑면이라고 하고, 직육면체에는 모두 세 쌍의 밑면이 있다는 사실. 그리고 이 밑면과 수직의 관계에 있는 면을 옆면이라고 한다는 사실까지 꼭 기억하세요. 교재 110쪽에 1번 문제부터 풀어볼게요. 네모 안에 알맞은 말을 써 넣으세요. 직육면체에서 계속 늘려도 만나지 않는 면을 서로 무엇하다고 했죠? 느려도 만나지 않는 것, 평행하다고 했잖아요. 첫 번째 빈칸에는 평행이라고 쓰면 되겠네요. 평행하다고 합니다. 이 두 면, 평행한, 마주보고 있는 두 면을 직육면체의 무엇이라고 한다고요? 밑면이라고 한다고요. 밑면은 고정된 것이 아니라고 했죠? 어떤 면이 밑면이라고 한다면 그 면과 평행인 관계에 있는 나머지 면이 자동적으로 밑면이라고 했고, 이 밑면은 직육면체 안에 세 쌍이 있다는 사실 꼭 기억하세요. 다음 문제 풀어볼게요. 2번에서 4번까지 문제를 한 번에 봅시다. 2번 문제예요. 직육면체에서 색칠한 면과 수직으로 만나는 면이 모두 몇 개냐고 묻고 있어요. 우리 삼각자를 머릿속으로 떠올려 보세요. 이 색칠한 면과 수직인 관계에 있는 면은 마주보고 있는 하나의 면을 제외한 나머지 면이라고 했잖아요. 즉 하나, 둘, 셋, 넷, 네 개의 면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모두 네 개라고 이렇게 써주면 되겠네요. 3번 문제 볼까요? 직육면체에서 서로 평행한 면을 찾아보라고 했어요. 이렇게 평행한 면은 서로 밑면인 관계에 있는 면을 찾아보라는 얘기겠죠? 면, 기역, 니은, 디귿, 리을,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이 면이 되겠네요. 이 면과 평행한 면은 면, 미음, 비읍, 시옷, 이응이 되겠네요. 꼭 써줄 때는 앞에 면이라는 말을 붙여야 되는데 면이라는 말이 있기 때문에 미음, 비읍, 시옷, 이응이라고만 써주면 되겠네요. 자, 두 번째 볼까요? 두 번째는 면, 니은, 비읍, 미음, 기역이라고 써놨어요. 면, 니은, 비읍, 미음, 기역. 지금 색칠되어 있는 이면이 되겠네요. 자, 이 면과 평행한 면은 바로 여기 있는 이 면이 되겠죠. 그렇다면 면 디귿, 시옷, 이응, 리을이라고 써주면 되겠군요. 디귿, 시옷, 이응, 리을. 마지막으로 한 쌍의 밑면을 찾아봅시다. 면, 니은, 비읍, 시옷, 디귿. 자, 이 면이 되는데요. 이 면과 평행한 면은 바로 여기 있는 면이 되겠죠. 면 기역, 미음, 이응, 리을이라고 써주면 되겠네요. 직육면체 안에 세 쌍의 밑면을 모두 찾아봤어요. 다음 4번 문제 볼까요? 알맞은 말에 동그라미 표하라고 했어요. 꼭지점 기역 여기 있죠. 꼭지점 기역에서 만나는 면들의 삼각자를 대어보면 꼭지점 기역을 중심으로 어땠었죠? 바로 수직의 관계에 있었잖아요. 즉 직각입니다 라고 표시를 해주면 되겠군요. 다음 문제 살펴볼까요? 6번 문제예요. 직육면체에서 면, 니은, 비읍, 시옷, 디귿 어디에 있는 면인가요? 니은, 비읍, 시옷, 디귿이므로 이면이 되겠네요. 자, 여기 있는 면과 평행한 면의 모서리의 길이의 합을 구해보라고 했어요. 평행한 면은 면, 기역, 미음, 이응, 리을이 되겠죠. 그런데 모서리 길이의 합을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굳이 그것으로 구하지 않아도 우리는 면, 니은, 비읍, 시옷, 디귿과 면, 기역, 미음, 이응, 리을이 모서리의 길이가 똑같다는 거 알 수 있잖아요. 그래서 색칠한 부분의 모서리의 길이를 구해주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앞에 색칠된 부분의 모서리의 길이는 얼만큼인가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8cm잖아요. 즉 8 더하기 10 더하기 8 더하기 10을 계산해주면 얼마인가요? 36cm가 되겠죠. 우리가 색칠한 부분이 36cm예요. 모서리의 길이의 합이. 즉 이 면과 밑면, 평행한 면의 모서리의 길이의 합도 이것과 똑같이 36cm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즉 36cm라고 이렇게 답을 써주면 되겠군요. 우리 친구들도 교재에 있는 문제 한 문제도 빠짐없이 꼼꼼하게 풀어보는 거예요.